아, 왔다.
왔어, 왔어, 왔어. 오! 야! 야, 참돔 같다!
참돔이다.
참돔 같다!
참돔이다. 오늘은 인천 타이라바 낚시. 내일 새벽 4시 출항해서 인천권 참돔 타이라바를 출조를 하기로 해서 이제 막 출발합니다. 믿고 감아라. 물어줄 것이니. 믿고 감으면 됩니다, 여러분. 타이라바 뭐 별거 있습니까? 감으면 물는 거지. 자, 오늘은 인천 영흥도에서 경인호를 타고 타이라바 출조합니다. 필드 나가서 만나시죠. 뿅.
뿅! 뿅!
몇 마리 예상해?
한 마리!
<laughs> 그래도 두 마리는 잡아야지.
<laughs> 한 마리만 봅시다. 네.
로드는 NH코리아 타이게임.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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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오케이, 오케이.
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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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아, 진짜. <laughs> 왜 이래, 왜 이래.
너무 따라오니까 바로 내려야지.
야, 왜 가? 야, 두 번 입에 집어넣고 빼네. <laughs>
두 번 입에 집어넣고 빼.
희한하네. 오늘 지금 숏 바이트만 세 번째네. 지렁이 껴야 되나? <laughs> 자꾸 이러면 지렁이 낀다고요.
아우, 대표님 어서 하십니다.
믿고 감아라. 물어줄 것이니.
너무 부지런한
근데 저기 뭐지? 유튜브 같은 거 보면은 36963 아세요? 36963?
유튜브
세 바퀴 감고 내리고, 여섯 바퀴 감고 내리고, 아홉 바퀴 감고 내리고, 다시 여섯 바퀴 감고 내리고, 세 바퀴 감고 내리고.
이상
<laughs> 근데 그거 하려면은 계속 숫자 세야 되는 거 아니야? 삐삐 하실 것 같은데? 아이!
기가 막혀.
<laughs> 내 말이 맞지? <laughs>
그래도 바닥 찍기 전에 삑삑해서 다행이야.
어. 아, 눈치 보니까, 아, 삐삐 할 것 같은데. 아, 안 돼, 안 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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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 돼, 안 돼.
아니, 김천 누나.
어?
아이고.
야, 물고기다.
고기야?
광어다, 광어다, 광어다.
야, 너 씨! 바닥인 줄 알.
야, 바닥인 줄 알았는데 광어다.
아우, 고맙습니다. 아, 우리 김천 누나, 얘 너무, 왜, 갑자기. 아니, 이러면 내가 너무, 어? 감사하잖아요.
광어도 안 감킨다. <laughs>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김천 누나 또,
광어다, 광어다. 안 감겨.
아이, 두근거리는 심장이 또, 뭐야.
대충 예상 사이즈는
참돔으로 한번 오늘 이렇게 또, 나, 오늘 동현씨도 안 먹어도 되겠네.
7자 정도 될 것 같은데?
고맙습니다.
안 감겨, 안 감겨.
우리는 방어요?
광어야, 광어야.
여기가 높으니까
옆으로 살짝 갈게요.
되면 다리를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이쪽으로 회수하지 말고 그냥 넘기면 되잖아.
아, 예, 지금 일로 오라고 하죠, 그냥. 제가 저쪽으로 갈게요.
앵글 잡아줘.
광어 사이즈가 대박인가? 와, 바닥에 있어.
바닥인 줄 알았어, 바닥인 줄 알았어.
슬슬 천천히, 천천히.
앵글 좀 돌려줘.
죄송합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나와서.
야, 사이즈 좋아 보인다. 지금 요 앞에 스텔 체질을 할 거기 때문에 잘 보세요, 사이즈.
야, 지금 사장님은 방어 랜딩을 하고 있어요.
15m.
여러분, 사이즈는 어때 보여요?
6자는 무조건 넘을 것 같은데.
하세요?
쇼크, 쇼크. 쇼크 올라옵니다.
올라와?
그렇게 하셨는데.
아, 올라오는 거 한번 봅시다. 얼마나
대박으로.
와!
우와!
우와, 좋다.
이거요.
이야.
으아! 씨.
우와!
야, 씨.
아, 영타 친구 어서와.
사고 쳤다, 씨. <laughs> 바닥인 줄 알았다.
이게 뭐 하는 짓이야? <laughs> 카메라 돌려놔.
바닥인 줄 알았다. 바닥인 줄 알았어.
미치겠다.
야, 지렸다.
아따, 팔자. 서해에서 그렇게 깻잎만 잡으시더니. <laughs>
아니, 아니, 팔자 안 돼, 팔자 안 돼. 예.
이지?
으아.
올라와, 빨리.
샤.
와.
흐. <laughs> 기가 막힙니다.
아니, 저런 대박으로 낚시 하는 거야.
75. 야, 뭐야?
오케이.
참돔.
오케이.
야, 이 친구.
자리를.
이 친구 오늘 뭐야, 오늘.
오케이, 오케이.
혼자 다 하네, 혼자 다 해.
와, 이거죠. 이 맛에 참돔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와, 아요.
아, 사이즈 좋다.
어허. <laughs> 자, 오늘 사용하고 있는 태클은 NH코리아 타이게임이라는 타이라바 대입니다. 타이라바 전용대고요. 이걸로 저번에 대구, 그리고 오늘은 이렇게 타이라바를 진행하고 있어요. 그리고 릴은 25 아드미라, 원줄은 NH코리아 8합사 1호, 쇼크는 카본 4호, 헤드는 텅스텐 헤드 60g, 요것도 NH코리아 거, 저희 회사 거죠. 60g에 타이는 자작해가지고 만들어 왔습니다.
빨간색과 주황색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낚시를 하고 있어요. 그냥 내가 타이라바가 처음이고 잘 모르겠다 하면은 그냥 천천히 일주일에 한 바퀴 정도, 5바퀴, 6바퀴 정도 감고 다시 바닥 찍고 또 반복. 자, 봐봐요. 근데 입질이 들어오면은 광어 잡어들은 그냥 한 방에 딱 먹어버려요. 근데 참돔은 한 방에 먹는 경우는 저기 폴링에서 바로 떴거나 이제 감기 시작할 때 바로 때리면은 한 방에 먹긴 하는데, 대부분 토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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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입질이 들어오다가 그러다가 갑자기 드랙 쫙 치고 나가거나 로드 한번 팍 먹어주거든요. 그때 살짝 후킹을 하고 이제 그냥 지그시 가면 돼요. 드래그은 쭈꾸미 갑오징어 할 때처럼 쭈꾸미 갑오징어보다 좀 더 풀어야 돼. 드래그은 손가락을 이렇게 자꾸 당겨도 풀릴 정도. 그냥 일정하게 감는 게 제일 베스트입니다. 참돔은 모를 때는. 그리고 펌핑 랜딩보다는 그냥 드래그를 어느 정도 풀려있는 그 상태 그대로 그냥 유지하고 그냥 계속 똑같은 속도로 일정하게 감는 게 좋아요. 풀려 나가도 그냥 내비둬.
왜 이렇게 차?
치고 나가든 말든 상관하지 말고 그냥 계속 감는 거예요.
맞아요, 마누님. 저도 그래요. 저도
알겠어요? <laughs> 자꾸 얘기할게요. <laughs> 그래, 자꾸 얘기할게요. 그러니까 봐봐요. 5바퀴를 천천히 감잖아요. 근데 여기서 입질이 왔어. 그러면 한 10바퀴, 20바퀴까지도 계속 감는 거야. 입질이 오면은. 투둑투둑투둑 하면은 계속 감아. 그러다가 반전을 해줄 때 후킹을 살짝 하고, 타이가 바늘이 좀 짧은 건데 얘는 완전히 다 삼켜야 돼서 타이 바늘만 좀 바꾸겠습니다.
그날도 뼈다귀 삼촌 같이 가고.
아! 왔다!
왔어, 왔어, 왔어. 오! 야! 야, 참돔 같다!
참돔이다!
참돔 같다!
참돔이다!
형제 자체는
아, 좋다!
아, 좋아요.
아, 치고 나간다, 치고 나간다.
좋아요, 좋아요. 오!
아, 계속, 계속 쳐. 안 감겨, 안 감겨. 지금 계속 풀려나요. 옆으로 한번 갈게요, 제가. 아, 열리는구나. <laughs> 아니야, 지금 아직 한참 남았어.
이쪽으로 슬.
지금 50m 풀렸어, 50m.
아.
제가 좀만 잠그고.
지금 40m. 40m, 40m.
천천히 해, 천천히.
천천히 갈게요.
천천히.
주둥이 터질 수 있어서.
와. 아이, 이쁜 미녀한테 주둥이가 뭡니까?
<laughs>
<laughs> 어? 미녀를 잡으면 주둥이라니요.
아, 입술 터져요, 잘못하면.
네, 그렇죠.
천천히 할게요.
아니, 미녀라고 부르는 게 남자인데 여자, 알고 보니까 미녀다.
산란기니까 여자겠지? <laughs> 또 치고 나가.
힘세네. <laughs> 아유, 참.
자, 20 남았습니다. 20. 또 치고 가. 환장하겠다. 15 되면 20 됐다가, 15 되면 20 됐다가 지금. 무조건 60 이상이야.
동해바다 갈매기님 어서오세요. 현재 저는
와. 10m!
아, 광고 어서와. 네, 이참돔 이장대.
슈프리도 보인다.
쇼크리더!
슈프리도 보인다.
너 이거 막 사자면은 진짜.
오, 사이즈 좋다.
오호! 오호! 오호, nice!
아, 60.
Nice! Good job! 육자.
6자. 아, 힘 너무 좋다. 계속돼서. 제대로, 야, 빠질 수가 없게 삼켰다.
야.
로드 뭐라고요? NH코리아. <laughs> 타이게임. 아, 감사합니다. NH코리아 타이게임. 아, 감사합니다, 상무장님. 네, 아, 사이즈 좋습니다. <laughs>
다 좋다.
아,
좋다.
모두 선장님도 저희 배 붙이시고,
왜?
연주 선장님 저희 배 붙이세요.
왜 갑자기?
왜?
아니, 여기 낚시 허용 구역이라고 해경에서 받아가지고 낚시하는데 뭘 배를 붙이라 그래요? 낚시하는데. 여기는 승선하시는 분 지금 올려주세요. 저희 배가 붙일 테니까 위험하니까 안쪽으로 들어가 계세요.
<laughs> 50, 50.
이게 말이 돼요? 와, 미쳤어.
여기 한번 보세요.
와,
아, 멋지다.
멋있다.
아, 형님 아까 노신다며요.
야, 참돔 입질 똑같아.
그지, 처음에 딱 들어올 때 진짜.
어, 왔다, 왔다.
아, 너 뭐야?
갔다, 갔다.
흘려 좀.
간다, 글로 간다. 이건 참돔이야. 다시 왔어.
다시 왔어. 아, 참돔이네.
오케이. 참돔.
아, 다시 와서 때렸어.
사이 된다.
아, 좋아. 좋았어. 터지지 마라. 천천히 해라.
아, 와, 참입니다, 참.
아, 짜는 거 봐. 바닥이었어?
오, 한 방에 5m, 10m 플러스. <laughs>
기가 막힌다. 이거 터지면 선장님한테 욕 뒤지게 먹는다, 너.
나 지금 긴장하고 있다. 아직 40m예요.
네, 밥 먹었습니다. 밥 일찍 먹었고요. 지금 오후에 입질을 못 보네, 오늘은. 오전에만.
실제 대기 중입니다. 아직 40m예요.
아따매. 아따매.
아, 5m 가면 5m 나가고. 힘 좀 빠졌나 보다.
와? 오늘 지금 육자 참돔들이 힘이 제대로 붙어가지고
20, 15, 아, 다시 20. <laughs> 다시 20, 25. 계속 치고 나가는 거예요.
참돔이 좀 약해. 그러니까 오늘 오후에 자꾸 어제는 오전에 쭈꾸미만 나오더니 오늘은 오후에 장대만 나오고 있네.
너무 아닙니다. 무조건 참돔이에요. 옆으로 안 째.
무조건 참돔이지.
앞으로만 째죠. 아, 안 온다, 안 온다. 와. 아, 그 바늘은 제대로 걸린 것 같은데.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안 터지지.
이럴 때 얘기를 해줘야지.
참돔아, 힘내!
<laughs>
힘내라 힘! <laughs> 힘내라 힘!
광어 아닙니다. 광어는 이렇게 안 쳐요. 15m에서 더 이상 안 와. 다 왔다, 다 왔다. 13m.
온다, 온다, 온다!
쇼크! 쇼크 나왔다.
한번 울컥했다. 한번 울컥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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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마지막 봐라.
오, 오. 어딨어?
글로 가면 안 돼.
여기 있다. 대미창으로 가면 안 돼.
오, 크다.
대미창으로 가면 안 돼.
와.
와, 나이스!
나이스!
7자 나왔다. 7자 나왔다. 야.
아,
우! 우! 우!
아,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진짜 두 마리 나왔다, 이 포인트.
아, 힘들다.
아,
아, 힘들다.
아, 배불뚝이 나왔다. 아, 사이즈
으아, 어우.
여기 한번 들어봐요, 여기도.
오, 크다.
야, 야.
아,
자, 오늘의 비건은 누가 될 것인가? <laughs> 이게 71이면은 뼈다귀 삼촌이고요.
으아.
아이, 진짜 안 된다.
안 돼?
어.
아, 조금 모질란다.
아,
68, 68.
아니, 지금
아우, 날개 봐, 날개 활짝 펴고 봐.
아, 감사합니다. 바닥 찍고 한 바퀴.
와.
와. 아, 야, 팔만 찍었다고 이렇게 용왕님이 주나? 아,
잘 안 되는
이따 나 썸네일.
아사!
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들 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기 들고 오랜만에 한번 찍을까봐.
가져갈 수 있으면.
후.
아니,
으아.
뒤에 경인님 나오고.
노랑.
그렇지, 그렇지.
아, 무가.
가만히 있어. 좀 뒤로 가. 됐어. 됐어.
야, 야.
너.
요거.
아, 역시.
저는 오늘 6호 명식이네에서 집에 가서 하기에는 사이즈가 너무 커가지고 어쩔 수 없이 여기 맡겼어요. 여기는 키로당 6,000원씩이라고 합니다. 키로당 6,000원씩. 자, 요렇게 지금 아까 잡은 참돔이랑 회 배달 갑니다. Let's go! 자, 여기는 제가 소속돼 있는 회사 NH코리아입니다. 화성에 위치해 있고요.
오늘 회 배달은 회사 대표님께 갖다 드리러 왔습니다. 짜잔. <laughs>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힘들게 잡은 걸 또 챙겨주셔.
오늘 그래도 손맛 너무, 너무 재밌었어요.
그러니까 큰 거, 사이즈 큰 것만 잡던데.
네, 큰 것만 나오더라고요.
잘하니까.
<laughs>
저는 어제 꽁치고. <laughs>
다음에 한번 같이 가시죠.
네, 알겠습니다.
날짜 한번 잡으시죠.
네, 고맙습니다. 잘 먹을게요.
네.